준호는 역시 연습광이다. 준호가 운동 삼매경에 빠진 모습에 윤아는 반했네. 준호는 윤아를 위해 매일 운동해. 윤아는 내 근육질 몸매를 좋아한다고. 배우 이준호와 그룹 소녀시대 출신 배우 임윤아의 열애가 화제인 가운데 준호의 연습벌레 근성이 화제다. 준호는 데뷔 이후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다. 준호는 연기뿐만 아니라 운동에도 열심이다. 준호는 매일 운동을 통해 탄탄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다. 준호의 운동사랑은 윤아를 사로잡았다. 윤아는 준호가 운동하는 모습을 보고 준호는 정말 열정적이고 멋진 사람이라고 말했다. 준호는 윤아를 위해 매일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한다. 준호는 윤아는 내 근육질 몸매를 좋아한다고 말해줬다. 며 윤아를 위해 더 열심히 운동하겠다. 고 말했다. 준호의 연습벌레 근성은 윤아뿐만 아니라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준호는 열정과 노력으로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는 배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준호의 운동 사랑. 준호는 데뷔 이후 꾸준한 운동으로 탄탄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다. 준호는 매일 운동을 통해 근력과 체력을 기르고 있다. 준호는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자신감을 얻고 있다고 한다. 준호는 운동은 내 삶의 중요한 부분이라며 앞으로도 꾸준히 운동을 할 것이라고 말했다. 준호의 운동사랑은 윤아를 사로잡았다. 윤아는 준호가 운동하는 모습을 보고 준호는 정말 열정적이고 멋진 사람이라고 말했다. 준호의 윤아 사랑. 준호는 윤아를 위해 매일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한다. 준호는 윤아는 내 근육질 몸매를 좋아한다고 말해줬다. 며 윤아를 위해 더 열심히 운동하겠다. 고 말했다. 준호의 윤아 사랑은 그의 연습 벌레 근성으로 이어지고 있다. 준호는 윤아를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하고 발전하는 배우가 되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다. 준호와 윤아의 사랑이 앞으로도 행복하게 이어질 수 있을지 많은 사람들이 응원하고 있다.